안녕하세요, 크파입니다. 어, 오늘은 이번에 그 새롭게 업데이트된 이벤트 붉은 기사단의 봄맞이 대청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아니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원래 이벤트는 무과금, 유과금 모두에게 이득을 볼 수 있고 운이 좋으면은 대박 아이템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중요한 거예요. 아니 뭐 대박 아이템 뭐 그게 중요하냐, 어? 어차피 안 나오는데 이게 뭐 필요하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예를 들어볼게요. 여러분, 로또 하면은 일 등이 당첨될 확률이 되게 낮죠. 일 등부터 오 등까지지만 되게 낮아요. 그쵸? 근데 거기다가 돈이 들어. 한 번에 뭐 천 원에서 많게는 오천 원 이상 뭐 그렇게 들죠, 도전할 때마다. 근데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일확천금 대박을 노리는 거잖아. 걸리면 그냥 인생 바뀌는 거. 그런데 그 로또를 공짜로 일정 기간 동안 맨날 할 수 있다면 무조건 하겠죠. 뭐 안 되면은 상관없지만, 안 되면 어쩔 수 없지만은 된다면 일확천금이, 근데 공짜면은 맨날 하는 게 낫겠죠? 이제 그런 거예요. 그런 식인 거예요, 이벤트는. 왜 뭐 사은품으로 휴지 한 장이라도 더 주잖아요. 어? <laughs> 아니 뭐, 뭐 일단 뭐, 뭐 필요 없는 걸 주긴 하지만은 그런 느낌을 하는 거예요. 되면은 대박이거든. 되면은 뭐 그냥 이거는 인생 역전 그 정도 급이니까요. 물론 리니지에서, 리니지 예로 든 거예요. 리니지 안에서 해당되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점이, 그동안 아데나 혹은 돈을 오지게 쓰고도 원하는 아이템을 한 개도 안 주던 이제 그런 기존의 이벤트들과 달리 이벤트 던전에 들어가서 아이템을 얻고 그 소비 아이템으로 진행하는 식이라서 뭐 재화는 별로 안 쓰는 그런 형식인 것 같아요. 물론 뭐 다른 게 소비되긴 하겠죠. 엔씨니까요. 다들 아시지만은 약간 그런 면에서 조금 기대를 하고 있어요. 조금 기대되는 면이 많아서 여러분이랑 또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볼게요. 아, 혹시라도 자기는 다 안다 하신 분들은 안 보셔도 돼요. <laughs> 그리고 이거 영상 만든 이유 자체가 그 홈페이지 들어가서 그 보기가 되게 귀찮아요, 솔직히. 이렇게 막 마우스 클릭질 하는 것도 귀찮고. 그래서 기왕이면은 많은 사람들이 빨리 정보를 알 수 있게 공유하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좀 진행을 해볼게요. 음? 훈련보다 건강이 우선. 붉은 기사단의 봄맞이 대청소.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일 날 이제 이게 올라왔네요. 와, 조회수가 벌써 구천사백오십육 명. 이 사람들은 이미 이 정보를 알고 벌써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모르는 사람들은 이벤트를 진행을 못 하겠죠. 어, 뭐 자동적으로 획득하는 이벤트라고 하더라도 알고 있는 거랑 모르고 있는 거랑은 엄청 크-, 차이가 커요. 자, 이벤트 일정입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일 수요일 정기 점검 후 이천십구 년 사월 삼일 수요일 정기 점검 전까지, 점검 전까지. 자, 이벤트 내용 요약. 이벤트 기간 동안 일일 이벤트 퀘스트 군터의 지시가 진행됩니다. 자, 아이나사드 축복 백 소모 시 이벤트 퀘스트가 완료됩니다. 퀘스트 보상으로 먼지소굴 이동. 아, 먼지소굴 이동 주문서 이벤트. 이거를 획득, 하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자, 먼지소굴 이동 주문서 사용 시 이벤트 던전인 먼지 쌓인 이벤, 아지트로 이동. 먼지 쌓인 아지트에서는 맵 스킬인 광휘의 빛을 사용하여 먼, 몬스터들을 처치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 던전 내 엔피씨 더스트를 처치. 확률적으로 먼지 뭉치를 드랍합니다. 먼지 뭉치는 이벤트 재화로 사용됩니다. 이벤트 상인 스프링에게 먼지 뭉치를 재화로 다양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 상인은 어디에 있느냐? 기란, 오렌, 하이에나의 아덴 총 네 개 마을에 등장합니다. 이벤트 상인 스프링은 상급 변신 뽑기권, 우리가 원하는 거죠. 드래곤의 다이아몬드, 여기까지는 좋아요. 등, 이건 싫어요. 그쵸? 이게 중요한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그 아까 로또에 비유했는데, 어, 로또에서는 요거, 요거를 노리고 하는 거예요. 다들 요거를 한번 노리고 한번 해봅시다. 자, 이벤트 내용이 이제 상세하게 자세하게 들어갑니다. 일일 이벤트 퀘스트 군터의 지시. 자, 일단은 이 먼지 소굴 이동 주문서를 얻기 위해서는 군터의 지시라는 일일 이벤트, 이거를 진행을 해야 돼요. 아, 여기서 조금 에바네. 그쵸? 육십 레벨 이상 캐릭터만 참여 가능하다네요. 육십 레벨 키우는 거 되게 힘들거든. 아니, 나도 좀 해봤는데 나는 일단 참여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육십 레벨 키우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어, 특히 유과금은 모르겠고 일단은 무과금으로 육십 레벨까지 키우는 게 장난 아니거든요. 이게 무슨 이벤트야. 그쵸? 조금, 조금 특정 대상들만 노리고 하는 이벤트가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드네요. 좀 조금 씁쓸하네요. 이벤트 퀘스트를 완료할 경우 먼지 소굴 이동 주문서 한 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육십 레벨 이상, 이건 좀 많이 걸고 넘어지고 싶네요. 아니, 이벤트라 하면은 좀 모두가, 모두가 참여 대상이 돼야지 좀 이벤트지. 이거는 뭐 좀 그래. 이거 그림의 떡이죠. 하지만은 좀 기간이 있으니까, 그래도 기간이 있으니까라. 그리고 이 군투의 지시는 매일 오전 다섯 시에 초기화 된다고 딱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퀘스트 보상 아이템, 아까 이야기하듯이 했듯이 군투의 지시라는 퀘스트를 깨면은 먼지 소굴 이동 주문서, 이걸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사용 시 먼지 쌓인 아지트로 이동. 먼지 소굴 이동, 이동 주문서 아이템은 사용 후 삼십 분간 다시 사-, 사용할 수 없습니다. 또 들어갈 수 있다는 건가?
어, 이거는 조금 포인트가 될 수 있겠네요. 이 포인트이기 때문에 별까지 해놨네. 먼지 쌓인 아지트, 먼지 쌓인 아지트의 입장 후 대량의 이벤트 엔피씨가 등장됩니다. 더스트라는 몬스터가 소환된다고 하네요. 이벤트 던전에서만 사용 가능한 광휘의 빛, 맵 스킬이 제공됩니다. 먼지 정령 처치, 더스트 삼백 마리를 추가 소환합니다. 아, 먼지 정령 처치하면은 더스트 삼백 마리를 추가 소환한다는 거구나. 음, 더스트 처치 시 먼지 뭉치를 확률적으로 드랍. 확률적으로 드랍? 요거 조금 꺼림칙하죠? 확률적으로 드랍. 그냥 주는 것도 아니고. 먼지 뭉치는 드랍 즉시 인베, 인벤토리로 자동으로 옮겨집니다. 던전 이용 시간은 이 분, 한 명 입장, 맵 스킬 광휘의 빛 사용 가능. 광휘의 빛이 뭐냐면은 이제 어 여기 나오네요. 밑에 광휘의 빛. 왜 우리 그 던전 들어가면은 해골 막 나오고 그 이름 뭐였더라? 잠깐만요. 시련 던전. 그래, 시련 던전에서 Turn Undead, 그걸 말하는 것 같아요. 시련 던전에서 Turn Undead, 약간 그 느낌이네요. 광휘의 빛, 쿨 타임 영 점 오 초, 소모자원 없음. 그리고 여기 나왔네. 시련 던전 Turn Undead에서 대해서 제공되는 광역 Turn Undead 스킬과 동일. 드랍 아이템 이미지는 이렇게 생겼고요. 먼지 뭉치, 이벤트 엔피씨 더스트 처치, 확률적으로 획득 가능. 이벤트 상인 스프링에게 이벤트 재화로 사용 가능. 자, 이벤트 상인 스프링. 자, 여기서 이제 그 이벤트로 얻을 수 있는 아이템들 보게 될 것 같네요. 이벤트 상인 스프링은 기란, 오렌, 하이네, 아덴 총 네 개의 마을에 등장합니다. 이벤트 상인 스프링에게 먼지 뭉치를 재화로 다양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벤트 상인이 파는 그 더스트라는 아이템으로 교환할 수 있는 아이템을 보고요. 그냥 이거는 받는다는 데서 의미를, 합시, 의미를 둡시다. 이 주는 게 어디예요? 그쵸? 자, 드래곤의 다이아몬드, 먼지 뭉치 사십 개, 일일 구매 제한 수량 두 개. 자, 상급 변신 카드 뽑기권 이벤트 삼십육 개, 한 개. 상급 마법 인형 카드 뽑기권 이벤트 삼십육 개, 한 개. 드래곤의 진주 이벤트 여섯 개, 여섯 개. 전투 강화의 주문서 이십사 개. 이게 하루에 한 개 뽑을 수 있는 거예요. 상급 마법이든 상급 변신이든 한 개. 그러니까 뭐 이벤트 기간 동안 계속 진행하면 거, 그래도 한 열 번 이상은 도전 기회가 주어지는 거죠. 이 정보를 모르는 사람들은 그 기회가 줄어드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예요. 어, 나머지는 볼 거 없고, 이거 뭐, 이거 볼 거 없잖아요. 필독 주의사항. 이천십구 년 사월 삼 일 정기 점검 이후 군토의 지시. <laughs> 군, 군토 아니에요. 군토의 지시는 퀘스트는 삭제되며 더 이상 진행이 불가능합니다. 사월 삼 일 점검 이후에는 진행이 불가능하다는 거죠. 사월 삼 일 정기 점검 이후 먼지 쌓인 아지트로 이동이 불가합니다. 날짜는 동일하죠. 사월 삼 일 이후에는 먼지 소굴 이동 주문서, 먼지 뭉치, 상급 변신 뽑기권, 상급 마법 인형 뽑기권, 드래곤의 다이아몬드, 전투 강화의 주문서 이벤트, 드래곤의 진, 이 아이템들이 삭제된다. 뭐 그런 말이네요. 이건 뭐 그냥 다, 당연한 거죠. 메뉴에 있었잖아요. 사월 삼 일까지.
진행 가능하다고. 뭐 이벤트 내용은 이 정도네요. 어, 그냥 요약하자면은 퀘스트를 받고 일 일마다 하루에 퀘스트 하나가 와요. 근데 그게, 그게 군터의 지시고, 군터의 지시는 레벨 육십 레벨 이상 진행 가능하고, 목표는 아이나사드의 축복 백 소모고, 보상은 먼지 소굴 이동 주문서를 준다는 겁니다. 그럼 이거를 사용하면은, 이걸 사용하면은 먼지 쌓인 아지트로 이동이 되는데, 먼지 쌓인 아지트는 이렇게 생겼고요. 던전 이용 시간은 한 명 입장. 맵에 들어가면은 광휘의 빛을 사용 가능하다는 거죠. 광휘의 빛을 사용해서 몬스터들을 죽이면은 더스트, 더스트를 죽이면은 확률적으로 먼지 뭉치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 먼지 뭉치를 가지고 기란, 오렌, 하이네, 아덴 총 네 개의 마을에 가서 이벤트 상인 스프링에게 그 먼지 뭉치들을 사용, 사용해서 아이템을 얻는 거죠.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겠네요. 되게 쉬운 건데 어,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요약을 좀 해봤어요. 뭐 실제로 인게임에서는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봅시다. 자, 인게임 내에서의 모습입니다. 이제 업데이트가 완료되고 뭐 패치가 완료되고 나서 그 군터의 지시라는 이 퀘스트가 들어와 있어요. 아, 저는 미리 잡아놨습니다. 아이나사드의 축복 소모 백, 육십 레벨 이상 가능하다는 거. 아, 왜 나는 퀘스트가 안 오지? 이제 그러신 분들은 레벨이 육십 레벨이 안 돼서 그랬겠죠? 뭐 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있지만은 보통 육십 레벨이 안 돼서 이 퀘스트가 안 왔을 확률이 높겠죠. 자, 몬스터를 계속 죽이다 보면은 이 아이나사드의 축복, 이게 소비가 됩니다. 이거를 백 소비, 백 마리 이상 잡으면은 소비가 당연히 돼 있겠죠? 그러면은 이게 완료가 됩니다. 자, 완료를 한번 눌러볼게요. 자, 보상으로 그 더스트, 더스트 맵으로 이벤트 던전으로 이동할 수 있는 주문서를 주네요. 자, 아이템, 아이템 창으로 이동을 해봅시다. 보면은 이제 이게 들어와 있겠죠? 자, 먼지 소굴 이동 주문서. 자, 이걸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아, 야, 이렇게 많아? 야, 이거 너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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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이렇게, 자, 이렇게 죽이면은 아이템이 확률적으로 나, 와, 아이템 안 나오는데? 아, 일단 나오긴 나오는구나. 근데 이게 이 분 동안이야, 이 분. 여러분, 이 분이, 아, 잠깐, 나 물약이 없는데? 좀 큰일 난 거 아닌가? 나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계속. 자, 이 분 동안 할 수 있어, 이 분 동안. 이거 죽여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아, 이 더스트들은 나 공격 안 하나? 뭐야, 이건 치워, 빨리. 아, 그 이전 이벤트랑 같이 하면 되겠네요. 봄날의 기운? 어, 그 이벤트랑 같이 하면 좋겠죠? 천 마리 금방 나오겠네. 어, 이거 연계하면 딱 좋겠네요. 먼지 유령은 한 방에 죽네. 저 큰 거는. 근데 너무 안 나오는데? 뭐, 먹, 뭐 먹고 있긴 한 거야? 뭐 아이템 뭐 나오긴 해? 아, 이거 주긴 하네요. 많이 주네, 먼지 뭉치. 되게 조금 줄 줄 알았지. 그래도 백 개 이상은 얻을 수 있네요. 이 분 동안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그냥 자, 제자리에서 해도 되는데? 뭐 여기 주변에 돌아다니면 뭐 있나? 없는 것 같죠. 괜히 시간 낭비했네요. 확률적으로 준다는 그 단어, 어, 그 단어가 조금 꺼림칙하긴 했는데 많이 주네.
자, 이렇게 이동을 했고요. 자, 먼지 뭉치 이벤트로 얻을 수 있는 게 백사십사 개가 왔네요. 들어왔네요. 그쵸? 자, 그러면 이제 그 상점으로 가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마을이 총 네 개, 마을 네 개에서 그 이벤트 엔피씨가 있다고 합니다. 기란, 오렌, 하이네, 아덴 총 네 개죠. 자, 여기가 기란 마을이네. 마침 이벤트 엔피씨가 어디 있을까요? 자, 이벤트 상인 여기 있네요. 스프링 여기 서 있죠? 어, 헷갈릴, 이제 사람들이 많아서 헷갈릴 수는 있겠다. 이게 <laughs> 집중해서 안 보면은 헷갈릴 수 있다니까. 나도 그런 적 많아. 창고지기, 자파상인 사이에 이벤트 상인 이렇게 있네요. 기왕 나온 김에, 말 나온 김에 다 알아보자. 네, 기란 마을에 있는 이벤트 상인 스프링 여기 있고요. 마법사 주안나 위쪽에 있고, 텔레포터 시야 옆에 있네요. 게시판 옆에 있고요. 이렇게 하이네 마을 이벤트 엔피씨는 여기 분수대 옆에 있네요. 광장 정중앙. 자, 마지막으로 하이네 이벤트 상인입니다. 네베르 마법 주문서 상인 바로 위쪽에 있죠. 방어구 상인 데프만 위쪽에 이렇게 대각선으로 어, 위치상으로 보면 정중앙이네요. 사거리 정중앙. 자, 이제 아이템 사보겠습니다. 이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은 이렇게 총 다섯 가지, 아까 설명해 드린 것처럼 다섯 가지. 중요한 건 이거 두 개잖아요. 그렇죠? 꼭 사야겠죠? 매진. 하루에 살 수 있는 양이 있다는, 있다는 거. 드래곤의 다이아몬드 한 개야? 좀 더 쓰지. 너무했다. 드래곤의 진주 뭐 이런 거 사면 되겠네요. 뭐, 뭐 이런 거는 솔직히 별로 필요 없고. 아, 이건 부족하네. 자, 제가 가지고 있는 양에서 조금 초과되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나옵니다. 적어도 이거 다 살려면, 이렇게 세 개 다 살려면은 백오십일 개 이상은 나와야 한다는 거, 백오십 개 이상은 있어야 한다는 거, 백육십 개 이상 있으면 이렇게 구입을 이렇게 상점에서 구입하면은 아이템 창에 들어오겠죠? 한번 돌려볼게요. 자, 오른쪽 위에 이 가방 눌러서 <laughs> 돌려볼게요. 상급 변신 뽑기권. 자, 여기서 함정이 있다면은, 물론 아니, 나 이 말은 이건 기본이라서 안 할 수도 있는데 그냥 혹시 모르니까 말씀드릴게요. 이 빨간색 카드가 나온다고 해서, 어? 빨간색 카드가 있다고 해서 그 빨간색 등급의 그런 상급 변신이 나온 게 아니에요. 어떤 게 나오는지 알려면은 어디서 확인할 수 있냐면은, 자세한 거는 상점, 상점 들어가서 상급 변신 뽑기. 자, 이게 있죠? 아까 우리가 본 거랑 똑같이 생겼죠? 상점 들어가서 카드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물론 이게 캐시로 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 이벤트로 치자면은 좋은 거야. 음. 무과금은 이거 살 일이 없잖아. 그쵸? 근데 이렇게 공짜로 준다는 거는 조금 이제 어떻게 다르게 보자면은 대단한 이벤트인데, 사람들이 투덜대는 이유는 백날 첫날 뽑아봤자 안 나오니까요. 이 카드에서 뭐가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이렇게 많은 게 나와요. 사람들이 툴툴대는 이유가 뭐겠어요? 이 영웅짜리는 그렇다 치고, 그래 이거는 뭐 안 나온다 쳐.
이것도 안 나와요. 이것도 희귀도 잘 안 나오기 때문에 툴툴 대는 거예요. 맨날 이것만 나오는 거야. 일반하고 고급만. 고급하고 일반만 나오기 때문에 사람들이 짜증내는 거예요. 자, 마법, 상급 마법 인형도 똑같아요. 영웅, 희귀, 고급, 일반. 이게 다 나온다는 것 때문에 물론 일반이 좀 더 높은 확률, 고급이 그 다음 확률로 잘 나오겠죠? 여기에 이 영웅 등급이 나오면은 그냥 로또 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리니지에 비유하면은 로또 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희귀는 뭐 이 등이나 삼 등 그 정도. 고급이나 일반은 이제 그냥, 그냥 오 등, 오 등, 사 등 그 정도. 이렇게 나온다는 거. 이 상급 변신 뽑기랑 상급 마법 인형이 그 정도로 다양한 아이템이 나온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러니까 너무 기대하면 안 돼. <laughs> 너무 기대하지 마시고 그냥 하는데 의의를 두는 걸로. 자, 이렇게 보세요. 영웅 등급은 있지도 않죠? 빨간색 카드를 뽑았는데 영웅 등급은 있지도 않아요. 이런 거, 이런 게 나온단 말이에요. 이런 흰색은 조금 이제, 어, 그냥 컬렉션, 컬렉션 모은다는 느낌으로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야, 진짜 개쓰레기만 나오네. 예티만 몇 개 모았는지 모르겠다. <laughs> 자, 어, 그냥, 그냥, 그냥 즐긴다는 마음으로 그냥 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냥, 그냥, 그냥 소소하게 이벤트 그냥 참여했다는 그런 거지. 기대는 크게 안 하시는 게 좋겠네요. 여기까지고요. 어, 저는 이렇게 뭐 그냥 이상한 건 나왔지만은 여러분들은 좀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뭐 좋은 이벤트 있으면은 또 바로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오늘은 붉은 기사단의 봄맞이 대청소 이벤트 진행을 해봤습니다. 좀, 좀 이벤트 좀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네요. <laughs> 나도 좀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다. 자, 그럼 다들 수고요.